오라이 오라이.
준비됐어. 흘러라!
본관 지금이다!
준비 완료. 조심하세요.
어떤 녀석이 전부 쏟아부어주겠다!
신중한 도움이 됐나요?
본관 대기 중! 어떤 충전 완료! 이야! 본관 대기 중! 이건 어떠냐? 어떤 녀석 본관이 돕겠다!
힘이 될 거예요. 준비됐어요. 확인해보자.
본관 대격!
갑니다.
핫!
신중하게. 준비됐어요. 어디 볼까요? 준비 완료. 어? 어디 볼까요? 모두 장식하세요.
어떤 녀석이냐? 빈틈투성이군!
준비 보호해드릴게요.
본관 대맛이 어떠냐?
어디 볼 규칙 위반이에요.
대응이 필요합니다, 함장님! 어떤 녀석이냐? 빈틈투성이군! 얍!
준비 완. 최선을 다할게요. 신중한 기운이 나셨나요? 준비됐어요. 기운이 나셨나요? 어디 볼까요? 준비 완료.
본때를 보여주지! 이게 본관의 최대 출력이다!
어디 볼까요? 에이? 준비 규칙 위반이에요. 온 힘을 모아 갑니다. 준비 완. 규칙 위반이에요.